안녕하세요, 아님말고입니다. 신년계획 세우셨습니까? 저는 매년 1월 초에 신년 계획을 세웁니다. 거창한 건 아니고요. 엄청 노력해야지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닌 조금만 노력하면 이룰 수 있는 것들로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토익이 한 800점인데 올해는 토익 850점 맞기, 이 정도? 목표치가 높으면 노력을 해도 이룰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루지 못했을 때 좌절감도 생기고요. 도전하고 또 시작하기도 망설여집니다. 그래서 이룰 수 있는 것들로 목표를 세웁니다. 작년에는 책 15권 읽기, 브롬톤 자전거 사기, 아크테릭스 패딩 사기, 그리고 빚 다 갚기. 빚은 투자 개념의 빚입니다. 오해 마셔요. 브롬톤은 어렸을 때부터 사고 싶었는데 제 라이프 사이클에 안 맞는다는 걸 알고 브롬톤 사기 전에 딱 멈췄어요. 그러니까 브롬톤 사기는 목표를 못 이룬 게 아니라 안 이룬 거죠. 결정적으로 다 이뤘습니다. 뿌듯하더라고요. 보세요. 제 목표 별거 아니죠? 그래도 이루고 한 해가 지나면 아쉬운 마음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목표를 정했습니다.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가 시작하기. 아마 요가 학원을 다닐 것 같진 않고요. 유튜브 보면서 따라 해보려고요. 언제부턴가 몸이 굳어서 뻣뻣하다 라는 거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수영도 하고 웨이트도 하고 그런데도 항상 뭔가 부족함을 느꼈는데 그게 유연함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모든 운동이 유연해야 잘한다고 하잖아요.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유연함을 얻으려고 요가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너 피스를 요가에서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두 번째, 몸무게 3kg 증량. 평소에 활동량도 많고 수영도 하고 웨이트도 하다 보니까 하루에 4끼 식사, 닭가슴살, 그리고 프로틴까지 마시는데도 몸무게 증량이 안 되더라고요. 매일 그렇게 먹진 못해도 그래도 주 5일 정도는 그렇게 먹거든요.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몸무게를 증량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먹고 자고만 해도 3kg 금방 찌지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뚱뚱해지는 거 말고 아시죠? 근골격량 이렇게 싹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세 번째, 충치 치료하기. 재작년 건강검진 때 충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서 바로 치료할 정도는 아니다, 경과를 지켜보자, 이대로 유지되면 이대로 있어도 된다 라고 하셔서 치료를 안 받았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다른 곳에서 구강검진을 받았는데 그때 충치 바로 치료해야 된다 그러면서 좀 비싼 돈을 부르시더라고요. 금으로만 또 해야 된다고 하시고. 그래서 아는 형이 치과 의사라서 이제 연락을 드렸죠. 근데 형이 다른 데서도 좀 알아봐라, 아니면 덤탱이 쓸 것 같거나 아니면 걱정되면 나한테 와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비용도 만만치 않고 그다음 치과 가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귀찮고 무섭고 싫은 거. 그 미뤄뒀던 충치 치료를 올해는 꼭 받을까 합니다. 형 치과가 멀어서 귀찮고 했는데 이왕 가서 치료도 받고 형 만나서 회포도 풀려고요. 일단 생각나는 목표는 이 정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더 추가될 수도 있겠죠. 사실 몇 가지 더 있긴 한데 이건 다음에 작지만 소중한 새로운 도전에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새해 목표가 있으신가요? 큰 목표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처럼 소소한 목표들로 세워보는 게 어떨까요? 목표를 다 이루고 나면 그 해가 지나갈 때쯤 아쉬움 자리에 뿌듯함이 분명 채워질 겁니다. 아님말고.